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는 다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laughs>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을 피하고자 하지만 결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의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그 두려움이 계속 쌓여만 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두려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큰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40년 전의 두려움 때문에 실패했던 이스라엘 민족은 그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40년을 보내야 했던 이유는 바로 가나안 민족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가나안 성읍은 어떻습니까? 그 가나안 성읍은 크고 견고했고 사람들의 신장은 장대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스스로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갈과 불뱀이 있고 물과 양식이 없어서 매일 생존을 고민해야 하는 더 큰 두려움의 공간인 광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습니다. 가나안 땅보다 더한 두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살기 위한 두려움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의 능력으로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일상화된 두려움 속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경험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두려움의 시공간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한 가지를 훈련하게 했습니다. 바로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은 바로 그들의 생존과 직결되었습니다. 하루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었습니다. 불뱀에 물렸을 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움직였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자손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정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광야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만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 세상은 바로 광야길입니다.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모두 정복하게 하지 않으셨고 먼저 요단강 동편에 있는 두 나라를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 한 나라가 헤스본이고 다른 나라가 오늘 본문에 나온 바산 왕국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가나안 땅도 이런 식으로 정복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너희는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해온 방식대로 계속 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남쪽에서 위로 쳐올라가는 식으로 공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심했고 무려 40년 동안이나 긴 시간을 뱅뱅 돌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가나안 땅에 들어오려고 할 때 이제는 남쪽이 아니라 요단 동쪽에서부터 중간을 갈라서 가나안 땅을 들어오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에서 많은 신앙적 훈련을 받았으므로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앙적으로 훈련받는 시간을 대체적으로 싫어합니다. 그 시간이 낭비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전에 정탐꾼의 말을 듣고 흔들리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때의 신앙 상태로서는 남쪽에서 가나안 족속들과 밀고 당기고 하는 그 시간을 더 많이 할애했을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차라리 광야에서 40년 동안 화끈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는 사람이 되자, 그렇게 여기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가장 빠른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는 너무나도 시간이 낭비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가장 빠른 지름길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또 응답이 더디된다고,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고 필요한 것을 안 준다고 생각할 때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는 이 세상에서 내 인생이 너무나 헛되게 살았다, 너무나도 뒤처진 인생을 살아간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막상 하나님의 훈련을 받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결코 뒤처지는 것이 아니라 더 앞서 나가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너무나도 헤매고 돌아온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 바람에 나의 신앙이 성장되고 또 그 길을 제대로 걸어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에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기 위해서는 특히 헤스본 왕국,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야 하는 그 길목에 있었기 때문에 돌아갈 수도 없어서 싸우든지 아니면 그들에게 양보하든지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헤스본 왕은 마음이 강팍하게 하는 바람에 결국 전쟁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바산 왕국, 이 바산 왕국은 헤스론 북쪽에 있기 때문에 그냥 통과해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적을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큰 시험거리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요단 동편 땅을 이스라엘 세 지파에게 주고 그들이 먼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자기 동족을 위해서 싸우게 했는데, 이때 바산 왕국에 남아있는 자들이 이스라엘의 여자들과 아이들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심하고 가나안 전쟁을 하려고 하면 이 바산 왕국을 반드시 정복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바산 왕국이 먼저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위대한 약속을 해주십니다. 우리 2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오직 말씀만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첨단 무기를 주시거나 다른 나라의 군대를 보내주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신 것은 바로 함께 하시겠다는 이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얼마나 성숙했는가 하면은 이 말씀을 붙들고 나가서 헤스본 왕과 바산 왕을 이겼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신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은 너무나도 엄청난 현실의 벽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 하나만 붙들고 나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정확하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정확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상고하면서 묵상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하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가서 싸웠을 때 정말 자신들의 눈으로는 믿을 수 없는 엄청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3절에서 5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아멘. 성경 말씀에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산왕의 그 군대와 맞섰는지 싸웠는지 설명하고 있진 않지만 그들이 마치 식은 죽 먹듯 쉽게 전쟁했을 것이라는 생각은 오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쉽습니까? 그렇습니다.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어려워서 어떨 때는 정말 포기하고 싶고 그냥 주저앉고 싶고 감당할 수 없어서 그냥 다른 데 도망해놔서 가볼까 그런 생각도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주의 일을 시작했으면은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하면 하나님이 그 다음 일도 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또 젖먹던 힘까지 내서 수고하면은 그 다음 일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해나갔는데 이 결과적으로 무려 60개나 되는 이 바산의 성읍들을 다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성들은 모두 성벽이 높고 튼튼했는데 어떻게 다 정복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는 완벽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에서 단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진멸했고 또 엄청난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력으로는 도저히 바산의 군대를 이길 수가 없었고 그 성을 함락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만 믿고 최선을 다해서 공격했더니 자신들도 도저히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꺼번에 다 하려고 덤벼들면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해낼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나에게 맡겨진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중간에 주저앉고 싶고 때로는 때려치우고 싶은 그 마음이 있어도 우리는 끝까지 참고 꾸준하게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끝까지 인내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바른 길을 찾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가지를 못합니다. 이것 조금 해보다가 결과가 조금만 안 좋으면은 그만두고 또 금방 길을 바꿔서 다른 길을 갑니다. 그 역시 결과가 시원치 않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가지고 또 길을 바꿔서 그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끝까지 이 성과 저 성을 방황하면서 하다 보면은 결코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산의 60개 성을 완전히 정복했던 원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눈에 보이는 무기나 말이나 군인들이나 튼튼한 성보다 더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찾은 지혜입니다. 그 어느 성 하나도 쉬운 것이 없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들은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바산의 모든 성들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전부 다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 주제가 무엇입니까? 말씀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광야의 어원이 바로 이 다바르, 미드바르, 이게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 어떻게 됩니까? 낙심하고 주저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찬송 부르고 그 상황을 극복하게 해달라고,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에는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에는 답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답이 있습니다. 다른 데서 답 찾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구약 이 말씀으로 답을 찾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마치 높은 산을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 산 밑에 이제 올라가려고 할 때 여러분 높은 산을 보면 어떻습니까? 와, 금방 올라가겠다. 그런 분들은 몇 분 안 계실 겁니다. 저거 어떻게 다 올라갈까? 올라갈까? 아, 그만 내려갈까? 돌아갈까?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나 등산로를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면은 어느 순간 정상에 다가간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딪혀 보기 전에 너무 겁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하나님의 일을 다 하려고 덤벼들려고 하지 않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간순간마다 인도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만끽하면서 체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사실 바산 왕 옥은 장대한 거인이었습니다. 11절에 보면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지금 오히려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장이 9규빗이요 광이 4규빗이니라. 아멘. 이 바산 왕 옥이 얼마나 큰 사람이었나 하면은 나무 침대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철 침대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철 침대의 크기가 세로 4m, 가로 2m. 우와, 엄청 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마지막 남은 거인족이었습니다. 40년 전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가나안의 성과 그 거인들만 보고 미리 겁을 먹고 약속의 땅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조건에서 그 후손들은 그것을 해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 겉보기와 실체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불가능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우리는 능히 다 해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기도 했지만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좌절하고 두려워할 만한 일들을 경험할 때 하나님이 돕지 않으신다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능히 이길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말씀을 사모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 두려움을 능히 주셔서 모든 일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헤쳐나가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